이은주 전 제주 MBC 아나운서가 신혼여행 근황을 공개했다. 101 이은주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취중 영상. 사실 이 영상을 찍은 기억이 잘 나지 않아요라는 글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과 영상을 올렸다. 그는 이어 분위기에 취하고 맛에 취하고라며 그냥 술에 취해 킹크랩인지 랍스터인지도 헷갈렸지만 스테이크가 사르르 녹았던 건 또렷이 기억납니다. flex한 보람 만땅이라고 덧붙였다. 영상에는 남편 앤디와 함께 레스토랑을 방문한 이은주의 모습이 담겼다. 앤디는 손수 랍스터를 발라 이은주의 입에 넣어주는 달달한 면모를 보였다. 이은주는 맛있다는 듯 눈을 동그랗게 뜨고 감탄했지만 술에 취해 랍스터를 킹크랩이라고 칭해 웃음을 안겼다. 그는 랍스터야 미안이라는 해시태그를 붙여 웃음을 더했다. 이에 누리꾼들은 너무 귀여우신 거 아닌가요? 앤디 너무 sweet하다. 괌 신혼여행이라니 등의 반응을 보였다. 한편 이은주는 지난 6월 그룹 신화의 앤디와 결혼했다. 이들은 SBS 예능 동상이몽이 너는 내 운명에 출연해 신혼일상을 공개하기도 했다.